안녕하십니까. 통일나우의 이영아입니다. 한 주간 통일 소식 브리핑에서 전해드립니다. 홍용표 통일부 장관이 카자흐스탄 정부의 초청을 받아 팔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핵 없는 세상 만들기 국제회의에 참석했습니다. 핵실험장 폐쇄 이십오 주년을 맞은 카자흐스탄에서 유엔 지정 핵실험 반대의 날을 기념해 열린 국제회의로 카자흐스탄의 나자르바예프 대통령 등 사십여 개국 정부와 국제기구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홍용표 통일부 장관은 국제회의 기조발언에서 카자흐스탄은 핵실험장을 폐쇄한 것은 물론 자발적으로 핵무기를 제거했다며 북한이 카자흐스탄에서 교훈을 얻어 핵무기를 포기하면 한국은 평화와 번영을 향한 북한의 노력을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홍용표 통일부 장관은 토카예프 카자흐스탄 상원의장, 라시나 제르코 포괄적 핵실험 금지기구 사무총장 등을 면담한 후 카자흐스탄 알마티 현지의 동포들을 대상으로 정부의 통일 정책을 설명했습니다. 통일부 남북회담본부 창설 사십오 주년을 맞아 구월 일일 기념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남북회담본부는 천구백칠십일 년 구월 일일 남북적십자회담사무국으로 출범해 이천육 년 현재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까지 육백여 차례의 남북회담을 지원하는 등 다양한 남북 관련 행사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건축된 지 사십오 년이 지난 남북회담본부는 노후시설로 안전사고가 우려돼 현재 리모델링 공사를 진행 중입니다. 구월 이일 국회에서 통일한반도 유라시아 포럼 창립 행사가 있었습니다. 지난 십구 대 국회 유라시아 철도 추진위원회의 활동 성과를 바탕으로 추진된 통일한반도 유라시아 포럼은 통일을 대비한 한반도 인프라 구축 방안을 모색하는 국회의원 중심의 연구 포럼입니다. 통일한반도 유라시아 포럼은 앞으로 한반도와 유라시아를 연결하는 철도망, 도로망, 해운망 구축의 실질적 추진을 위해 현장 조사 및 다자 협력 활동을 펼치고 지속적인 전문가 초청 세미나 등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경기도 부천시에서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매년 평화통일을 바라는 축제가 열리는데요. 올해로 스물여섯 번째로 열린 부천 시민통일문화제를 소개합니다.
올여름 통일 염원으로 그 어느 곳보다 뜨거웠던 현장을 소개합니다. 사십여 개의 부천 시민 사회단체 주관으로 통일축제가 열렸습니다. 축제에 참가한 모두가 평화 시민이 되어 평화 통일을 염원했는데요.
평화를 이야기하는 책을 읽거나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어울릴 수 있는 남북 전통놀이를 함께 즐겼습니다. 낯선 북한 말이 어떤 뜻을 담고 있는지 알아보며 남북의 심리적 거리감을 좁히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축제가 한창인 가운데 어디선가 맛있는 냄새가 솔솔 풍기는데요. 바로 통일요리 경연대회 현장! 남북의 특별한 음식들을 선보이려 합니다.
우리가 분단의 아픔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통일은 굉장히 막연하고 어떤 구호적인 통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요. 구체적으로 이런 자리들을 통해서 계속 통일에 대해서 이야기해야지만 진짜 통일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준비 과정부터 만만치 않았던 떡 케이크인데요. 무궁화 모양의 떡을 빚는 것도 쑥가루로 한반도를 그리는 것도 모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평소 일상에서 평화와 통일에 대해 고민하거나 이야기 나누기가 생각보다 어색할 때도 있는데요. 오늘 같은 요리 대회를 통해 분단과 평화에 대해 조금은 더 깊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명실 씨는 아들 수빈이와 통일 요리 대회에 참가했는데요. 하루빨리 남과 북이 어우러지길 바라며 여러 재료가 조화를 이루는 볶음밥을 만듭니다.
서로 이제 살아온 게 좀 틀려서 화합해 가는 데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나중을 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기름에 튀우는 거예요. 기름에 튀어가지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양념, 부추하고 당근 넣어서 양념 만들어가지고 순대처럼 엮는 거예요. 두밥 장사 제가 했어요. 두밥 장사 이북에서 하던 생각이 나요.
탈북민들도 요리 대회에 참가했는데요. 북에서 자주 먹던 두부밥을 이곳에서 만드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옛날에 좋은 일, 굳은 일에 국수를 많이 먹었잖아요. 그 많이 먹었는데 그거를
부부가 함께 만드는 통일 요리는 어떨까요? 북한에서 많이 먹는 옥수수 국수에 우리의 주식인 쌀로 된 국수를 섞은 통일국수입니다.
통일 국수 화이팅!
아, 저희 오므라이스를 변형한 건데 일단 이제 파기름을 만드느라고 남남북녀를 형상화시켜서 일종의 이제 두 개의 오므라이스를 만들어서 그 두 개가 서로 만나는 장면을 재현하려고 해요.
함경도에서 만들어 먹는 감자만두와 두툼하고 담백한 녹두전도 침샘을 자극합니다.
어우렁 더우렁 완성!
부침개 완성!
어우렁 더우렁은요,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즐겁고 재밌게 노는 뜻으로 저희가 이걸 했거든요. 그래서 남북이 통일되면 우리 전부 다 사람들이 사상도 틀리잖아요. 생각도 틀리고 그런 사람들이 다 같이 남한 사람들과 어울려서 재밌게 즐겁게 놀자 그런 뜻으로 예, 저희가 지었습니다. 통일 비빔밥 히트다 히트!
낮 최고기온 삼십사 도, 구슬땀을 흘리면서도 분주한 손길은 멈출 줄 몰랐습니다. 볼거리 즐길거리가 풍성했던 평화통일 축제. 세계 유일의 분단국에서 평화가 무르익어가는 특별한 하루였습니다.
올해 초 이세돌 구단과 인공지능 바둑 프로그램 알파고의 맞대결로 바둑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아졌는데요. 북한에서도 바둑은 아주 특별한 대접을 받는다고 합니다. 바둑에 대한 남북한의 관심을 통일의 뿌리에서 따라가 봤습니다.
지난 삼월 가로 세로 열아홉 줄의 이 작은 바둑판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됐다. 인간이 창조해낸 인공지능 프로그램 알파고와 이세돌 프로 구단의 대결. 첫 대국을 앞두고 이세돌 구단은 담담하게 그 포부를 드러냈는데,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의 세기의 대결은 비록 일 승 사 패, 기계의 승리로 끝났지만 인공지능에 맞서 끝까지 바둑의 낭만을 지킨 이세돌 기사에 대한 찬사와 함께 바둑에 대한 대중적 관심도 높아졌다.
가로와 세로 각각 열아홉 줄이 그어진 사각판 위에 삼백육십일 개의 교차점. 바둑은 판 위에 흑과 백의 돌을 번갈아 놓으며 집을 차지하는 것을 겨루는 놀이이다. 흑돌 한 수, 백돌 한 수 두는 공평한 게임이지만 경기는 매우 치열하게 진행된다. 잘못 놓은 한 수가 악수가 되기도 하고 신의 한 수가 되기도 한다. 마치 인생의 축소판 같은 모습이 사각 바둑판 위에서 펼쳐지는데 나의 수만 생각해서는 절대 이길 수 없다. 상대방의 다음 수, 그 다음 수까지 생각하면서 신중하게 두어야 하기 때문에 겉으론 조용해도 그 어느 경기보다 치열한 게임이 바로 바둑이다. 바둑의 기원에 대해서는 그 설이 분분하다. 고대 중국에서 시작된 후 삼국시대에 한반도로 전래됐을 거란 주장이 학계에서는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백제 이십일 대 개로왕은 바둑을 지나치게 즐기다 내정이 어려워지기도 했다고 전해지며 이순신 장군과 흥선대원군도 바둑을 즐겼다고 전해진다. 특히 흥선대원군은 전국의 바둑 명수들을 운현궁으로 초청하여 함께 바둑을 두었다고 한다.
한국 바둑이 발전한 거는 이제 천구백오십오 년에 조남철 선생님이 그 한국기원을 설립을 하고 프로기사를 도입을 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바둑을 쭉 보급을 하셨죠. 근데 결정적이었던 거는 이제 천구백팔십구 년에 응창기배에서 이제 조훈현 구단이 우승을 하고 그 이후에 또 이제 이창호 구단이라는 아주 천재가 기사가 나오면서 이제 선풍적인 바둑붐이 불었죠. 뭐 이세돌, 박정환 이런 정상급 기사들이 그 뒤를 이어서 이제 한국 바둑계를 빛내고 있죠.
세계 최고의 실력을 자랑하는 한국 바둑. 북한에서도 바둑이 큰 인기라는데
여가 시간에 바둑을 두면서 사업에서 쌓인 정신적 피로를 푸는 것이 지금은 습관으로 되었다.
북한에서는 바둑을 두뇌 격술, 두뇌 무술로 보고 태권도나 씨름 등과 함께 무도의 범주로 분류하고 있다. 또한 우리와 마찬가지로 바둑이 어린이들의 집중력과 기억력 등 지적 발달에 중요한 작용을 한다고 보고 유치원에서부터 체계적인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어린이 바둑 경기 등 다양한 대회를 통해 바둑을 권장하고 있다.
평양 바둑원에서는 지혜와 정열을 깡그리 쏟아붓고 있는 보급원들의 남모르는 노력에 의해 지금 우리 어린이들이 미래의 바둑 강자들로 튼튼히 준비해가고 있다.
북한은 이미 천구백구십칠 년에 알파고와 비슷한 은별이라는 바둑 프로그램을 개발한 바 있다. 인공지능 바둑 프로그램 은별은 천구백구십팔 년 세계 컴퓨터 바둑 대회에서 처음 우승한 뒤 이천삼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사 년 연속 우승을 거두는가 하면 이천구 년에는 일본에서 개최된 세계 컴퓨터 바둑 대회에서 전승으로 우승을 차지해 세상을 놀라게 했는데,
원래 이게 지금 얘가 원래는
이후 은별은 김찬우 프로 바둑 기사를 통해 남한에 정식 수입돼 판매되었다.
어떻게 보면 은별이가 알파고보다 훨씬 먼저 나온 셈인가요?
네. 네. 아무래도 그렇죠. 은별은 오래됐으니까요. 제가 이제 그 같이 공동 개발할 당시에도 이천구 년도, 이천십 년도죠. 그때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는 이제 상당히 성과물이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 상태로 한 이, 삼 년만 더 같이 공동 개발을 하면 상당한 수준까지 갈 수 있겠다, 이러고 있었던 차였는데 이제 더 이상 만나지 못하게 됐으니까 <laughs> 뭐 상당히 뭐 아쉬운 부분이 많죠. 예.
이후 은별은 국제사회에서 자취를 감춰 현재로서는 북한의 인공지능 바둑 수준을 확인할 길이 없다.
이 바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건 뭐냐면은 현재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거든요. 현재 주어진 상황이 내가 좀 불리한 상황인데 억지로 공격을 하려고 하면 망하는 거고, 또 반대로 내가 공격해야 되는 상황인데 위축되게 둬도 안 되거든요. 지금 상황이 좀 이제 서로 간에 좀 이제 좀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남북 간에. 그 같이 공동 연구하면서 얻었던 그런 지식이나 이런 걸 바탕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으니까요. 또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 또 그때 가서는 다시 또 뭐 이제 교류를 할 수 있는 일이 생길 수도 있겠죠. 예.
바둑판 위에 의미 없는 돌은 없다. 때로는 어려운 상황을 마주하기도 하지만 남북이 통일을 위해 한 수 한 수 나가다 보면 마침내 그곳에 닿지 않을까?
이상으로 통일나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